올여름처럼 이렇게 뜨거운 날은 정말 가을도 오지 않을 것 같이 덥더니만 이제는 제법 아침 저녁으로 많이 시원합니다. 한낮 더위는 약간 있기는 있지만은 그래도 너무 많이 시원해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또 이렇게 여름에 보낸 아이들도 너무너무 많은데 또 이렇게 또 가을 되면서 또 예쁘게 또 피워주는 아이들도 이렇게 여럿 있답니다. 이 아이는 사파이어 블루, 블루 사파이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 루엘리아도 이렇게 계속 끝도 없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 아이가 제가 들은 바로는 뿌리만 이렇게 잘 자리를 잡고 있으면 숙근처럼 내년 봄에 또 이렇게 월동을 하고 이렇게 싹이 올라온다고 들었는데 제가 키워보지는 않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올해는 모음은 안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안으로 대충 넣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천인국 같은데 제가 씨를 뿌린 지가 한 2년 넘은 것 같은데 아주 애기였었는데 올 가을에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었네요. 제가 봄이 되면 건너편 노지로 옮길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꽃대를 올렸습니다. 이 천인국은 키가 너무 많이 커서 조금 볼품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지금 몇 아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만 이렇게 지금 이제 꽃대를 이렇게 물었네요. 타이거 베고니아. 이 아이는 제가 키운 지 정말 오래됐어요. 20년도 넘었는데 제가 나눔도 많이 했고요. 이 아이는 크게 뭐 물러지는 것도 없고 이 아이는 정말 순둥순둥 잘 크는 베고니아입니다. 꽃은 이렇게 하얗게 피는데 약간 핑크빛을 띤 꽃이 약간 흰색이 흰빛을 많이 띠면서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이 아이 조금 또 다른 분으로 한번 옮겨볼까 싶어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제가 제라늄이 종류가 제법 몇 아이 이렇게 되기는 되는데, 정말 꼬리꼬리 아니지요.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도 이렇게 또 찬바람이 나니까 이렇게 또 꽃을 피워주네요. 아이고, 정말 이런 계모도 이런 계모가 없는데, 아, 너무 예쁘게 피죠. 아, 이 색상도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도 되게 예뻐요. 아, 분갈이를 다시 세우게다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야 될까 봐요. 아, 여기저기서 다 꽃대를 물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꽃대가 잡혔고, 여기도. 아, 날이 시원해지니까 얘네들이 기운을 차리나 봐요. 아, 내일 쉬는 날인데 흙을 다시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봄에 제가 약간 위에 흙만 조금 걷어내고 정리를 해준 상태였었는데 다시 전체 분갈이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아유, 이 예쁜 것들을. 우리 집 벌레잡이 제비꽃들, 아, 많이 늘었네요. 이 지금 분재하고 있는 모습 좀 보세요. 이 아이는 정말 작은 아이인데 이름이 뭐였지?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이 아이도 엄청 단단하게, 엄청 단단해졌네요. 여기는 이렇게 벌레들이 붙어가지고 잎장이 조금 지저분합니다. 다시 분갈이를 해야 되겠어요. 조금 넓은 화분에다. 이 아이는 무늬 맥문동인데 제가 이렇게 석이랑 넉줄고사리 이런 아이들 틈에다 이렇게 심어놨는데 크게 많이 번식은 안 했는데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제가 풍경 만든다고 이 항아리 화분에다 이렇게 여기저기 많이 만들어 놨는데, 아, 이 아이 또 꽃이 또 새롭네요. 무늬 맥문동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키우는, 지금 몇 년째 키우고 있는 산세베리아인데, 이 아이는 왜 꽃이 안 피고 이렇게 자꾸 아가야들만 이렇게 자꾸 생기는지 모르겠네요. 아가야들 생길 때마다 계속 분갈이를 하면서 여기도 나눠드리고 저기도 나눠드리고 했는데 꽃이 없고 계속 이렇게 아가야들만 만들고 있네요. 이 아이는 공기 정화에 좋다고 해서 여름에는 제가 이렇게 바깥에 두고 겨울에는 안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랍니다. 콩란, 콩란인데 제가 이렇게 돌에다 이끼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화분에 심었더니 번식을 제법 하네요. 내 자리를 못 잡고 있더니 지금 조금씩 이렇게 자리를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이 이끼를 타고 올라가면 애들이 풍성하게 예쁠 것 같네요. 이끼가 더 예쁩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작년 봄이었나? 아니네, 재작년이었었네. 저 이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디네마난을 붙여두었었는데 지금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번식을 했어. 제가 이 아이도 저 콩란처럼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볼까 합니다. 이 아이들이 자잘하게 꽃이 피면 또 너무 예쁘잖아요. 어제 저녁에, 어제 아침에 이 아이가 필 것 같더라고요. 오늘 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영상을 이렇게 한번 담아 봐야지 했었는데 이 아이가 어젯밤에 밤중에 피었던가 봐요. 아까비 꽃을 못 봤어요. 에이, 꽃을 볼 줄 알았는데 너무 아깝네요. 피면 정말 화려하고 이쁜데 이거 보세요. 지금 꽃대가 이렇게 큰데, 어제 오후에 제가 올라와 봤어야 되는데 놓쳤습니다. 정말 아깝네요. 이 아이 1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아이인데.
내년을 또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상사화인데 이렇게 꽃이 조금 다릅니다. 약간 다른 상사화인데 이 아이들은 죽은 게 없네요. 죽은 거 없이 이렇게 다 올라왔는데 이 아이도 자세히 보면 은근 예뻐요. 이렇게 무리 지어 있으면 되게 예쁘답니다. 꽃송이가 아주 작은 것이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꽃무릇도 이렇게 또 하나가 살아 있었던가 봐요. 이렇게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앞전에 피었던 그 아이하고는 얘도 꽃 피고 나면 구근을 캐서 노지를 한번 옮겨 봐야 될까 봐요. 이 아이들이 번식력이 정말 좋은데 왜 화분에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 보세요. 흙이 전부 다 이렇게 마사 위주로 제가 이렇게 심었는데 물빠짐이 정말 좋은데도 이렇게 구근이 무너지는가 봐요. 그나마 이렇게 하나이라도 올라오니까 반갑네요. 날씨가 이렇게 또 찬바람이 조금씩 불고 하니까 이 아이들이 더 많이 피워주네요. 여기 흰색이 이렇게 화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겹이었었는데 이렇게 화형이 조금 변했습니다. 너무 너무 풍성하고 예뻐요. 이 아이도 되게 빨간 색깔이었던 것 같은데 약간 다홍색으로 조금 바뀌는 것 같으네요. 오늘 정말 시원하네요. 또 가을 꽃들이 이렇게 또 국화 종류라든지 이런 아이들이 지금 꽃망울을 다 맺고 있는데 그 아이들은 다음에 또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